엄마 책 읽어줘.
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책은 짜잔! 바로 신데렐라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한 마을에 착하고 아름다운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안타깝게도 소녀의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새어머니와 결혼하게 되었죠. 하지만 불행히도 아버지마저 세상을 떠나고 소녀는 새엄마와 언니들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새엄마와 언니들은 소녀에게 온갖 집안일을 시키고 구박하였죠. 어머, 이 재투성이 아가씨 좀 봐. 그러게, 정말 재투성이네. 이제부터 신데렐라라고 불러야겠다. <laughs> 신데렐라라니, 너한테 딱 맞는 이름이다. 신데렐라는 재투성이 아가씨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궁전에서 열리는 무도회 초대장이 날아왔어요. 새엄마와 언니들은 무도회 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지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무도회 날이 되자 새엄마와 언니들은 예쁘게 치장하고 파티에 갈 준비를 하였어요. 신데렐라, 어서 빨리 내 옷 좀 갖다 줘. 아니야, 내 머리부터 해줘. 신데렐라는 새엄마와 언니들의 심부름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렇게 새엄마와 언니들은 준비를 마치고 마차에 올라탔어요. 저 어머니, 저도 무도회에 가고 싶어요. 예, 너는 무도회에 입고 갈 옷도 한 벌 없잖아. 신데렐라, 우리가 파티에 다녀올 동안 넌 빨래와 청소를 해놓거라. 그래, 신데렐라, 너는 집이나 잘 지키고 있으렴. 호호호. 그렇게 혼자 남겨진 신데렐라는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났어요. <laughs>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환한 빛이 나더니 요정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신데렐라, 울지 마렴. 내가 도와줄게. 지금 바로 호박과 생쥐와 도마뱀 한 마리를 가져오거라. 펑! 요정 할머니가 지팡이를 한번 휘두르자 호박이 마차로 변하였어요. 그리고 또 한 번 지팡이를 휘두르자 이번에는 생쥐가 말로 변하였지요. 그리고 또다시 지팡이를 휘두르자 도마뱀이 마부로 변하였어요. 이럴 수가! 신데렐라는 너무 놀랐어요. 아직 놀라긴 이르단다. 신데렐라, 이제 네 차례구나. 요정 할머니가 다시 요술 지팡이를 흔들자 신데렐라의 낡은 옷이 드레스로, 낡은 구두는 유리구두로 변하였어요. 이제 됐다, 신데렐라. 아주 예쁘구나. 어서 무도회에 가거라. 아차차. 하지만 12시가 되기 전엔 돌아와야 한다. 12시가 되면 마법이 풀려버리거든. 네, 요정님, 감사합니다. 신데렐라는 호박마차를 타고 왕궁의 파티로 향하였어요. 신데렐라가 무도회장의 문을 열고 들어가자 모두들 신데렐라를 쳐다보았지요. 아니, 저 아가씨는 누구지? 우리 마을에 저렇게 예쁜 아가씨가 있었단 말이야? 무도회장에 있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왕자님도 신데렐라에게 시선을 빼앗기고 말았죠. 그리고 왕자님은 신데렐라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아름다운 아가씨, 저와 함께 춤을 추시겠습니까? 왕자님과 춤을 추게 된 신데렐라는 너무 행복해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12시를 알리는 시계종이 울리기 시작하였죠. 그제서야 시간을 보게 된 신데렐라는 깜짝 놀라 궁 밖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했어요. 왕자님, 죄송해요. 황급히 계단을 뛰어내려오던 신데렐라는 그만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지고 말았어요. 아가씨! 왕자는 신데렐라를 쫓아 나왔지만 이미 신데렐라는 사라지고 유리구두 한 짝만이 남겨져 있었죠. 왕자님은 다음 날 신하들에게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아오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신하들은 온 마을을 돌며 아가씨들에게 구두를 신겨보았죠. 그 소식은 계모와 두 언니들에게도 들려왔어요. 왕자님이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는다지? 보나마나 그 구두는 나한테 꼭 맞을 거야. 채, 어림없는 소리. 내가 그 구두의 주인이 돼서 왕자와 결혼할 거야. 드디어 신데렐라의 집에도 신하들이 구두를 들고 방문하였어요. 이건 내 구두예요. 하지만 첫째 언니의 발에는 구두가 너무 컸죠. 이건 내 구두잖아. 그러나 둘째 언니의 발에는 구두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신데렐라는 거실 한 구석에서 조용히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신하는 신데렐라에게도 구두를 신어보라고 하였죠. 그러자 언니들이 코웃음을 쳤어요. 하지만 신데렐라가 구두를 신어보자 유리구두는 발에 맞춘 듯이 꼭 맞았죠. 맙소사! 드디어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았군요. 신하는 기뻐했지만 새엄마와 언니들은 깜짝 놀랐어요. 궁전에서 봤던 아가씨가 신데렐라였다고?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은 왕자님은 신데렐라를 왕비로 맞이하였어요. 신데렐라와 왕자님은 그 후로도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